안녕하세요. 과학하는 TAJOMAN입니다. 오늘 만들 것은 코코아팹에서 나온 로봇팔 키트입니다. 내용물을 보시면 뭐 이것저것 다 들어있죠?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판때기, 기본 틀이 되는 판이 있고요. 뭐 케이블 연결하는 케이블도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조종해야 되기 때문에 조이스틱 두 개가 있고요. 뭐 건전지, 뭐 전원, 그리고 보시면 이제 뭐 센서도 달려 있고요. 자, 이거는 이제 확장 쉴드인데요. 오렌지 보드를 사용하는데 어, 잘 안 뜯, 안 뜯어지네요. 자, 오렌지 보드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이 확장 쉴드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팔 관절이 직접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이 모터 네 개, 큰 거 하나, 작은 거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우선 다 하나씩 뜯어내고요. 자, 기본 판에 오렌지 보드를 연결합니다. 나사랑 이런 것들은 다 있고요. 조이스틱도 연결을 하죠. 그리고 지지대를 연결합니다. 이런 볼트 너트는 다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본체 위에 올라갈 이 로봇팔의 몸통에 이제 모터를 연결해야겠습니다. 모터 연결했죠? 그리고 이제 오렌지 보드 위에 아까 말씀드린 확장 쉴드를 그냥 끼면 됩니다. 그냥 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이 몸통 위에 이 모터 달린 거를 같이 연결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그 윗부분에 올라갈 부분입니다. 이 큰 모터를 사용합니다. 큰 모터를 연결해서 얘도 마찬가지로 그 위에다가 이제 연결을 하는데, 아이고, 이 만드는 방법은 이 동봉된 요 사이트 큐알코드를 찍으면 동영상으로 자세하게 만드는 방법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로봇 팔을 만들어야겠죠? 팔도 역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모터를 연결하고 방금 만들었던 본체랑도 이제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터로, 모터가 움직이, 모터의 움직임을 조절하기 위해서 케이블을, 케이블을 이제 확장 쉴드에 연결합니다. 연결하는 방법도 역시 같이 동봉된 큐알코드를 찍으면 만드는 방법, 연결하는 방법, 코드까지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팔, 나머지 부분이죠. 자, 자, 이렇게 뭐 하나하나씩 잘 알아서 잘 조립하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모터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방금 만들었던 부분과 이제 아까 마지막에 만들었던 팔 부분을 연결하면 하드웨어는 다 이제 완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요, 요런 모습입니다. 지금은 이제 모터랑, 모터랑 확장 쉴드랑만 케이블 연결해 놨고요. 지금은 이 조이스틱은 연결이 안 돼 있는 상태죠. 자, 그 다음에 얘가 작동을 하기 위해서는 전원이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음, 컴퓨터의 전원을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이 오렌지 보드 같은 경우는 확장 쉴드랑 연결해서 외부 전원을 이용해서도 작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위쪽에 보시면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요 부분이 이제 외부 전원이 공급, 외부 전원을 공급하는 부분이고요. 드라이버로 조금 풀어서 외부 전원 끼고 이렇게 돌리면 이제 연결되는 겁니다. 자, 전원을 키면 이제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전원을 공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조이스틱도 연결해야겠죠? 이 로봇 팔의 이 모터를 우리가 조절, 조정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조이스틱을, 조이스틱하고도 이제 쉴드랑도 케이블 연결해야 됩니다. 케이블 연결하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설명서에 있습니다. 저는 잘 몰라요. 저도 뭐 이렇게 이론 만드는 거에 초보기 때문에 잘 몰라서 제가 말씀드리기 좀 어렵, 어렵고요. 여러분들이 그 만약에 이걸 구입하신다면 동봉된 큐알코드를 찍어가지고 동영상으로 확인하시면 알아서 잘 이렇게 깔끔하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잡해요 좀. 자, 왼쪽에 있는 거에 이어서 오른쪽 조이스틱도 마찬가지로 연결하시고요. 자, 잘, 잘 알아서 깔끔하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어, 초보자들도 이 제공되는 동영상 보시면은 똑같이 따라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코드를 코딩하는 거 어려워하시는데 코딩하는 것도 우리가 직접 뭐 치거나 하는 건 아니고 코드가, 코드 자체가 이제 주어지기 때문에 그 그대로 업로드하면 충분히 만드는 거에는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자, 완성된 영상입니다. 작동하기 위해서는 전원을 공급해야 되는데 이 오렌지 보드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오 핀으로도 전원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외장 배터리하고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만 있으면 충분히 작동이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 이제 관절이 네 개가 있는데 이 왼쪽 오른쪽 이 조이스틱의 위아래와 좌우를 가지고 네 개의 관절을 작동을 하고요. 시범 삼아서 지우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자, 지우개를 해보려고 했는데, 들어보려고 했는데, 어, 이 지우개 정도 무게도 힘이 딸려가지고 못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막 세부적인 움직임은 가능한데 힘이 세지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뭔가를 들거나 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이라고 할까요? 이 장치, 키트 퀄리티는 굉장히 좋아요. 만드는 방법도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 뭐 초보자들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시간만 넉넉하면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대신에 이 키트 하나당 가격이 구만 구천 원이어가지고 조금 세죠. 요 부분만 빼면 충분히 한번 좀 만들어 볼 장난감으로 괜찮을 것 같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